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에이치엘비는 오늘 이백팔만 주가 거래되면서 천칠백 원 오른 칠만 사천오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HLB 일봉상 모습에서 삼 일선도 회복했고 오 일선을 아랫꼬리로 길게 달면서 지지하는 모습으로 양봉으로 마무리된 상황이겠습니다. 지난주 윗꼬리가 달린 음봉 형태로 삼 일선 이탈, 오 일선 지지만 하는 모습으로 고점 부근에서 위태로운 모습이었지만 오늘 다행히 양봉 플러스로 삼 일선도 회복, 오 일선도 지지, 계속해서 삼 일선, 오 일선을 지지하고 그리고 생명선 이십일 선을 지지하면서 우상향이 계속 나와주기를 바라겠습니다. HLB 현 차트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설 연휴 이렇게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서 알려드렸었고, 오늘 장전 쇼츠 영상 여기에서 그리고 팬클럽 게시글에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데, 단기선 삼 일선 오 일선 지지가 가장 중요하겠으며, 만약 단기선 오 일선을 종가상 깨버리게 된다면 생명선, 세력선이라고 불리는 노란색 이십일 선 이 지지 여부, 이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가 연속적인 이 거래량, 현재 오늘도 이백만 주가 넘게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이십삼 년 같은 경우 즉 이만 구천오백 원, 삼만 육천오백 원 박스권 매집 횡보 십 개월간 기록했었는데, 이때에는 거래량이 뜨문뜨문 이렇게 몇 달, 몇 주 만에 뭐 몇백만 주가 터지면서 매집형 캔들만 나오고 HLB 주가가 박스권에 머무르기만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박스권 매집 횡보의 구간을 거칠 때 연속적인 거래량이 터져야지, 즉 연속적인 몇백만 주 거래량이 터져야지 계속해서 오랜 기간 상승을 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 현재 거래량이 이렇게 박스권 상단부 돌파 이후 거래량이 계속 몇백만 주 계속 터지면서 이같이 상승이 이어지기 때문에 연속적인 그리고 지속적인 몇백만 주 거래량은 계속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은 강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나라가 연휴 기간일 동안 나스닥, 뭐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다우 산업 등 미국 증시도 괜찮은 흐름을 보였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도 글로벌 금융지수에 비해서 아주 일월 내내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연휴가 끝나고 오늘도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 분명 코스피는 이제 코스닥보다 약세 흐름을 보이고 코스닥이 더 강세의 힘을 발휘하면서 지수가 키 맞추기 형태가 이뤄질 것이라고 했는데 현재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더 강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그리고 팬클럽 게시글에서도 알려드렸었는데 지수의 흐름은 팔백사십 포인트까지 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오늘 팔백사십 포인트를 넘기면서 지수 안정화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이제 코스닥 지수가 반등 상승을 해주고 있고 코스닥 지수 대비 HLB 상승폭이 조금 미미했었습니다. 즉 고점 부근에서 계속 지지만 하고 있는데 HLB, HLB 그룹주가 충분히 며칠 동안 충분히 조정의 모습 그리고 지지하는 모습만 보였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인 상승도 나와야 되는 그런 자리로 HLB와 HLB 그룹주가 코스닥 지수를, 즉 코스닥 지수 상승을 이끄는 모습을 꼭 만들어 줘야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제 내용을, 즉 상승 시나리오, 제가 알려드리는 상승 시나리오, 하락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에게는 꼭 참고용으로만 쓰시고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준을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매매 기준 같은 경우에는 뭐 일 년 넘게 열혈 팬클럽 분들에게 이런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아주 중요하게 보고 있는 일반 영상, 팬클럽 영상에서는 알려드리지 않는 내용을 이 열혈 팬클럽 전용 동영상에 알려드리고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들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HLB 일봉상 삼 일선 오 일선 회복, 그리고 아래꼬리를 달면서 계속 양봉 흐름으로 이어나가는 상황이겠고, 주봉상 모습, 주봉상 모습도 아래꼬리를 달면서 오늘 주초 그리고 장 초반에 칠만 삼백 원 이 가격대까지 하락을 시키고 이 저가에서, 즉 칠만 원대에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나오면서 이 삼 주 이평을 종가지수 기준으로 해서 삼 주 이평 이 선까지 하락시킨 이후에 이 선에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나오면서 아래꼬리를 길게 달고 양봉으로 주봉상 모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HLB 주봉상 모습이 아래꼬리 부분보다 이 삼 주 이평이 올라오는 상황이죠. 왜냐? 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이평선들은, 즉 일봉상, 주봉상, 월봉상, 뭐 삼 일, 오 일, 그리고 삼 주 이평, 오 주 이평 등은 빠르게 움직이는 선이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다가 상승을 하자 이 삼 주 이평이 조금 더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주가는 생물과 같기 때문에 이 삼 일 이평, 오 일 이평, 삼 주 이평, 오 주 이평은 계속해서 장중에 변동성을 보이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정확한 가격보다는 여러분들이 종가지수 이평 기준으로 해서 이 이평선들을 지지하는지 이탈했는지 여부를 계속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제가 이전 영상에 보여드렸었는데 아홉 시 십구 분 에이치엘비가 칠만 삼백 원까지 하락을 시켰었습니다. 인위적으로 하락을 시켰고 칠만 삼백 원 부근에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 들어오면서 이렇게 아래꼬리로 정확하게 삼 주 이평, 종가지수 기준 삼 주 이평을 터치하고 그리고 지지하고 음봉에서 양봉으로 마무리되는 상황. HLB 주가가 누군가가 계속 이평선 그리고 중요 가격 지지선 등에서 누군가가 지켜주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일봉상 모습이 이렇게 엘리어트 파동이로 상승 일 파, 조정 이 파, 상승 삼 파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월봉상 모습도 이제 이월 이제 다음 주면 중순에 들어가게 되는데 월봉상 모습도 아직까지 아주 괜찮은 상황으로 일봉, 주봉, 월봉과 마찬가지로 종가지수 이평 기준 뭐 삼 일, 삼 일선, 오 일선, 주봉상 삼 주 이평, 오 주 이평, 월봉상 삼월 이평, 오월 이평 등 이렇게 빨간색 선, 연두색 선을 잘 지지하면서 연속적인 양봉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봉의 흐름은, 아, 월봉상 이 양봉의 흐름은 이월 이십구일까지 그리고 삼월 이평, 오월 이평 등 이 이평선들은 이월 이십구일 날 월봉이 마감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에이치엘비를 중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계속해서 월봉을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이월 이십구일 날 월봉이 어떻게 마감되는지 여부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HLB 바이오스텝이 오늘 갭 상승 시작하면서 HLB그룹주 대장을 잠깐 섰었습니다. 그러나 갭 상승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음봉 형태로 HLB 바이오스텝은 그렇게 크게 상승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HLB 그룹주도 전체적으로 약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그리고 파나진, 테라퓨틱스 계속해서 장중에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대장의 역할도 서려고 했었으나 오늘 HLB 그룹주 그리고 HLB 이차전지 시총 코스닥 일, 이, 삼 위 종목은 지수 대비 조금 상승세가 그리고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었고, 그에 반해 에이치피에스피, 뭐 반도체, 알테오젠, 엔캔, 이차전지 소재, 뭐 부품, 뭐 이런 것들이 상승을 하면서 HLB 그룹주가 조금 약세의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HLB 그룹주도 대체적으로 대장을 한 종목이 서다가 수급이 그렇게 많이 없다 보니 주춤하고 약세의 모습을 보이고 상승분을 반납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자 HLB, HLB 그룹주가 전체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명, 그러나 분명 HLB, HLB 그룹주가 다시 한번 코스닥 주도 테마가 되는 날이 조만간 저는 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흐름이 나오는지 여부도 여러분들이 계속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그리고 팬클럽 가입, 그리고 열혈 팬클럽 가입으로 저에게 성원을 보내주셔야지 저도 매일같이 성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이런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일선, 오일선 지지, 그리고 빨리 이 팔만 오천 원 역사적 신고가까지, 즉 팔만 원 이 가격을 터치, 그리고 돌파 안착 지지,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 팔만 오천 원 터치, 팔만 오천 원을 넘고 돌파 지지 안착, 그리고 마의 십만 원, 그리고 십만 원 이후에도 계속 어떠한 흐름이 나올지는 그 뒤에 그 주가가 형성되게 된다면 제가 그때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